그리고 네가 똥은 다 치워.
어, 알겠어.
아,
제발. 티비 안 본다고.
티비 안 본대.
너 카메라 앞에서 확실히 얘기해. 티비 안 볼 거야?
어.
다시는 진짜 안 볼 자신 있어?
어.
아침 일어나면 빨간 펜 잘 할 거야? 안 밀리고?
어, 근데 까먹으면 어떡해?
까먹는 게 어딨어. 아침 일어나서 무조건 빨간 펜이야.
어, 거기 책상 공부 잘하게 만들게.
무조건 하고 놀아야지. 무조건 하고 놀아야 돼.
응?
공부 안 한다는 얘기 안 하고 공부 잘할, 공부 잘할 자신 있어?
어.
반에서 몇 등까지 할 수 있어?
뭐? 응.
어?
음, 모르겠어.
다시는 게임 안 하고 동생하고 안 싸울 수 있어?
응.
네가 만약에 지금 말한 거 다 안 지킬 때 어떡할 거야?
근데 동생하고 어떨 때 싸워야 되는지 모르는데.
강아지 앞에서 동생하고 싸우면 강아지가 뭐 보고 배우겠어?
강아지끼리 싸우는 거?
그래. 그러니까 네가 모범을 보여야지.
알았어.
약속.
한 번 접종하는데 몇만 원이 주- 주면 어떻게
연호 아빠 티비.
네, 저는 지금 몰카를 준비하고 있어요. 우리 연호가 요즘에 너무 말을 안 들어서 너 약속 하나도 안 지키면은 쏭이 갖다 버린다고 거짓말을 했는데 쏭이를 밖에다 두고 연호의 표정을 살필 겁니다. 그럼 같이 함께 보시죠. 왜?
강아지 있죠?
왜?
강아지 진짜.
버리고 왔어. 호수공원에다가.
강아지 왜 등쳐매고 없어? 진짜 버리고 왔어?
응.
근데 개 소리가 나.
옆집.
옆집에 개 키워?
응.
아닌데? 쏭이 목소리인데? 연호야 빨리 나가봐.
쏭이 소리인데?
쏭이 소리인데?
아니라니까, 옆집 소리라니까.
없는데.
아, 없다니까.
뭐야? 어? 아빠 왜 찍어?
와, 햄버거? 버거 버거.
너 뭐야? 쏭이 버릴 거야. 너 말 안 듣잖아.
뻥. 안녕.
안녕.
네, 오늘은 쏭이 산책을 나가려고 합니다. 이제 산책을 가는 시간입니다.
안 돼, 안 돼, 배 닦아야 돼.
이렇게
와, 이거 뭐야, 형아? 너무 폭신한다, 이거 뭐야?
쏭이는 코에 털이 자랍니다. 아주 신기하죠?
강아지 원래 코에 털 안 자란 거 아니야?
연준이군 강아지 코엔 털이 자란다. 점핑 점핑.
에이! 마지막이다! 손이!
쏭이는 차로 타고 어, 카메라맨 말아줘요. 어디 간다고 했죠?
저희는 헤이리 마을 잠깐 갔다 오려고요.
거기서 뭐 하게요? 마라톤 연준. 마라톤, 마라톤, 마라톤. 쏭이는 아직, 아니, 연준이는 아직 번개맨에 빙의돼 있음.
아, 너무 느리다.
우와. <laughs> 귀여워.
송!
쏭이.
송이 너무 귀여워.
송 어디 가는 거야?
몰라서.
오늘은 호수공원 말고 좀 멀리 가려고.
시선 돌려.
응?
송이가 안 된다고.
시선 돌려.
송이 안 된다고만 한 것 같은 내 생각엔.
아니야, 송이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, 그지? 우리 송이.
싸우고 싶지 않다고 그러나?
아, 송이. 아이고, 송이 내가 만져주니까 좋아한다.
<laughs> 아, 완전 복슬하다. 전 여기 턱이 매력이에요. 아래에서 쳐다보면 진짜
난 코가, 코가,
하얀 수염턱.
좋고, 어, 여기, 여기도 진짜 복슬복슬하고 좋아요.
코가 부드러워. 어, 저 복스복스하고 내가 더 좋아하는데. 으.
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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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라.
게임. 연호아빠 TV. 우와, 우와, 내가 다 재밌,
와, 아주 넓어요, 카메라맨 도로가.
그렇죠?
어, 내가 다 재밌겠다.
여기 오른쪽은 영어 마을이고,
아,
영어마을.
여기 왼쪽이 헤이리 마을인 거 알지?
어.
아, 나 그때 와봤다. 기억나.
이제 기억나?
어.
많이 와.
한 번이네. 어, 이거?
여기 안녕하세요 동상 있잖아. 안녕하세요 하고 가야지. 안녕하세요? 어?
<laughs>
나는 한 뚜루루 뚜루루 어 완성이 도움이 안 돼.
우리 주차 어디다 있는지 잘 기억해야 돼. 이따 차 찾으러 가려면. 아빠가 기억하고 있어. 아빠 자주 왔지. 다 아니까. 고양이 자세 잡았어. 경기하는 것 같아. 똥 안 돼! 일로 와! 나 저쪽 보고 와야겠다. 풍경이 되는지 몰라고. 카페 되게 이쁘다. 꽃 같은 게 많아가지고.
너무 예뻐.
여기 오른쪽에 가면은 그때 니네 파충류 박물관 갔던데 거기야.
아, 나 갈래.
또? 쏭이 때문에 못 들어가. 일로 와. 차 온다.
아빠, 근데 그거 달걀 줍기, 달걀 줍기 빨리 할래. 어? 근데 쏭이 있는데 어떡해? 여기 조금 나은데?
도 있죠. 검은 옥수수.
맛있겠다.
맛있겠죠. 저도 먹을 뻔했어요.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.
아빠 카메라 보고. 뿌이. 이거 하나가 안 나요. 그렇게 찍으면. 어, 그렇게.
끄덕끄덕.
어, 끄덕끄덕. 우리 사진 찍는데 끄덕끄덕. 오, 이거 봐. 오, 씨, 뭐야.